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파주시가 여성안심 귀갓길 환경개선 사업을 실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파주시가 여성과 아동 대상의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이천십팔 년도부터 지속해서 여성안심 귀갓길 환경개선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시는 파주경찰서와 협력해 범죄 위험도 예측 분석 시스템을 통한 대상지 선정 및 시설물을 설치해 시민 생활 안전에 노력하고 있으며, 올해 금촌동 동산길 일대, 야당동 송학 일 길 일대와 금촌동 동산길 일부 구간에 삼백삼십칠 개의 솔라표지병을 설치했습니다. 추가적으로 공원 내 범죄 우범 행위에 대한 주의를 더욱 기울이기 위해 운정 교하지역 근린공원 열 개소에 태양열을 이용한 경광등 씨에스라이트도 조성했습니다. 우은정 여성가족과장은 여성과 아동이 범죄로부터 안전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안전 사각지대의 위험 요인을 찾아내 개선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김세영이었습니다.